안녕하세요. 학생 배치과 적정학교 담당 주무관 박경훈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학년도 중학교 신입생 무시험 배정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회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중학교 신입생 무시험 배정 업무 시행지침 설명학교 번호 추첨 중입 배정 프로그램 사용 설명 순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이천이십육 학년도 중학교 신입생 무시험 배정 업무 시행지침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침에 대한 설명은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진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회 이후 주요 일정으로는 내일부터 진행해 주실 근거리 중학교 순위 조회를 위한 학생 기본정보 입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입력하신 학생 정보를 바탕으로 시월 이십사일 근거리 중학교 순위표가 배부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있는 배정원서 접수, 이십육년 일월 구일에 예정되어 있는 컴퓨터 추첨, 일월 십오일에 있는 배정학교 발표가 있겠으며 이월 이일부터 이월 오일까지는 재배정 원서 접수를 진행하고 재배정 결과의 발표는 이월 십삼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정 업무 시행지침의 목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육십육 조부터 제칠십일 조, 제칠십오 조, 제구십육 조, 경기도 중학교 무시험 입학 추천 방법과 학교군 및 중학구에 관한 고시, 경기도 중학교 입학 추첨관리위원회 운영규칙에 의거하여 중학교 신입생 무시험 배정 업무를 공정한 절차에 의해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시행하고자 합니다. 배정 방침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기도 교육감이 설정한 삼십일 개교로 이루어진 열 개 중학군, 그리고 십사 개교로 이루어진 열네 개 중학구의 학생을 배정합니다. 고양시는 학생이 제출한 지망, 중학교 순위를 바탕으로 근거리교 순위와 거주기간을 고려하여 추첨하는 방법으로 배정을 합니다. 중학교 지원자의 실제 거주지를 학구로 하는 초등학교가 속하는 중학군로 배정하고 있으며 초등학교 통합구역의 전부 또는 일부가 공동학구로 지정된 경우는 중학군 간 교차 지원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행신중학군과 서정중학구의 공동학구로 되어 있는 행남초등학교 통합구역 내 거주자는 두 중학군의 중학교들을 교차하여 지원하실 수 없고, 행신중학군을 선택하실 경우 행신중학군 내 두 개의 학교인 행신중과 무원중을 지망으로 작성하셔야 하고, 서정중학구를 선택하실 경우 서정중학교를 지망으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배정 대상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정 대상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관내 소재 초등학교 졸업 예정 또는 졸업자로서 고양시 중학군 및 초등학교 통합구역에 거주하는 학생 또는 파주 능안초, 심학초, 파주 대원초 졸업 예정자 중 고양 파주 공동학구에 거주하는 학생, 서울하늘초, 서울쌍지초 졸업 예정자 중 대덕동 일에서 십팔 통에 거주하는 학생, 파주시 군내면 자유의 마을 대성동초 졸업 예정자 또는 졸업자, 양주시 관내 삼상초 졸업 예정자 중 고양 양주 의정부 공동학구에 거주하는 자 등입니다. 단, 졸업자는 전학년도 또는 전전학년도에 고양시에 배정받은 사실이 없는 자입니다. 다음은 배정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원자의 거주지가 중학군에 속하는 경우 다음과 같이 선지원 후 추첨 제도를 기본으로 하여 지망한 학교의 경합이 발생할 경우 근거리교 순위와 거주기간 순위를 고려하여 배정하게 됩니다. 첫 번째 절차로 지원자는 거주지 학교군의 모든 중학교를 중복되지 않게 지망하여야 합니다. 지망한 자가 학교 배정 인원보다 적을 경우엔 전원 배정되지만 학생이 일지망으로 작성한 학교의 지원자 수가 학교 배정 인원보다 많아질 경우 부여된 근거리 중학교 순위에 따라 배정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절차에서도 일지망 학교와 근거리교 순위가 같은 학생이 해당 중학교 정원보다 많을 경우에는 학군 내 거주기간을 고려하여 배정하게 됩니다. 이 경우 원서 접수 연도를 기준으로 햇수로 삼 년 이상일 경우 우선순위이고 삼 년 미만일 경우 차순위가 되게 됩니다. 만약 이 절차를 거친 후에도 해당 중학교 정원보다 많을 경우에는 컴퓨터 추첨으로 학생들을 최종 배정하게 됩니다. 일지망 학교에 배정받지 못할 경우 이지망교에 배정되어야 하나 이지망 학교가 그 학교를 일지망한 학생들로 채워졌을 경우 배정 절차 진행의 기회가 없습니다. 해당 절차는 삼에서 육 지망도 동일하게 진행하게 됩니다. 근거리교 순위와 거주기간 순위에 대한 내용은 뒷페이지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리 중학교 순위 부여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생의 실거주 공동주택동 출입구로부터 가까운 외부 출입구 또는 단독주택 대문에서 중학교 정문 또는 후문 중 실거주지와 가까운 문을 반영하고 그 상대적인 거리가 가까운 순서대로 제일 근거리, 제이 근거리 등 중학군에 속한 학교 수만큼 순위를 부여합니다. 당구장 표시 내용은 금년도 지침부터 일부 변경된 내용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개정된 지침으로 인해 변경되는 근거리 중학교 순위를 이천이십구 학년도부터 반영하고자 합니다. 이는 중학군 내 근거리 지침으로 인해 거주기간 삼 년 전 이주하여 거주기간 요건을 충족한 학생들에게 불리하게 적용되지 않도록 삼 년 유예기간을 부여한 후 적용하여 학생과 학부모의 기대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실거주지부터 일 근거리교까지의 거리와 이 근거리교까지의 거리 차이가 백 미터 이내라면 동일 근거리로 간주하게 됩니다.
이 경우 학생이 작성한 지망교 순위에서 상위 희망교가 추후 최종 일근거리교가 됩니다. 또한 학부모님들께서 많이 착각하시는 내용 중 하나가 학교 바로 앞에 살면 더 근거리 순위가 높다라는 내용인데요. 같은 근거리교 순위를 가진 학생들을 차등을 두지 않습니다. 예시를 봐주시면 A 학생과 B 학생은 둘 다 일근거리교가 가중학교인데 A 학생이 학교로부터 더 가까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A 학생이 순위가 더 높은 것은 아니고 두 학생이 같은 순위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실거주지는 원서 접수 시작 전일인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을 기준으로 실제 거주하는 주소지를 뜻합니다. 따라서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주소가 변동될 예정인 학생들을 미리 파악하여 원서 작성 시 반영하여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경우 원서 제출 전 주민등록등본으로 변동된 실거주지 주소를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내일부터 근거리교 순위 조회를 위한 주소 입력 절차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앞선 내용의 이해를 돕고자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A 학생의 실거주지로부터 청색교, 녹색교, 황색교까지의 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B 학생의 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C 학생의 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표로 보여드리면 이렇습니다. 이 경우 A 학생의 근거리교 순위는 청색교, 황색교, 녹색교 순이며 청색교가 제일 근거리교가 됩니다. B 학생의 일 근거리교도 청색교입니다. C 학생은 녹색교와 황색교의 거리가 백 미터 이내이기 때문에 동일 근거리교가 되며 C 학생이 일지망으로 녹색교를 작성할 경우 녹색교가 일 근거리교, 일지망으로 황색교를 작성할 경우 황색교가 일 근거리교가 됩니다. 또한 B 학생이 청색교로부터 절대적인 거리는 더 가까이 살지만 A 학생과 동일한 일 근거리교이기 때문에 둘은 같은 근거리교 순위를 가지며 차등을 두지 않습니다. 이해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거주기간 순위 배정 방법에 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주기간 순위 배정 방법에 준용되는 거주기간은 학군 내에 있는 거주기간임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제가 신일산 나중학군에 포함되는 후곡마을 팔 단지에 거주를 하고 있다가 같은 학군 내인 문촌마을 칠 단지로 거주지를 옮겼을 경우 후곡마을 팔 단지에 거주한 기간과 문촌마을 칠 단지에 거주한 기간이 합산되어 적용됩니다. 단, 중간에 거주기간에 단절이 있을 경우에는 최종 전입한 날짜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 부분은 학교에서 주민등록 초본을 확인하셔서 작성해 주셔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주의하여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원서 접수 연도를 기준으로 햇수로 삼 년 이상인 경우 우선순위, 삼 년 미만인 경우 차순위가 됩니다. 올해 지원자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거주한 자는 우선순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거주한 자는 차순위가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부분은 중학군 내 배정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중학군은 중학군과 달리 중학구에 속하는 초등학교의 지원자는 추첨 없이 해당 중학교에 전원 배정합니다.
다음으로 배정원서 작성 요령입니다. 배정 대상자 중 선배정에 해당하는 학생들의 작성 요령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각 대상자들은 선배정사항 칸에 본인이 해당하는 선배정 내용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중 체육특기자는 특기 종목을 추가로 선택해 주셔야 하며 국가유공자 자녀의 경우 우리교육지원청에서 발송 예정인 국가유공자 자녀 명단을 참고하여 보훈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국가유공자 자녀의 보훈번호 입력 후 확인자 서명을 반드시 입력해 주셔야 하니 누락되지 않도록 유의 부탁드립니다. 선배정 대상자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체육특기자의 경우 체육특기자 선발위원회에서 심의 확정을 하고 고향지역당의 입학정원 삼 퍼센트 범위 내에서 선발하여 지망학교 정원 내 배정합니다. 대상자 확정 후 특기자 자격을 포기할 경우 일반 학생 배정으로 배정합니다. 특수교육 대상자의 경우 고양교육지원청 특수교육운영위원회의 심의 확정을 받습니다. 특수학급이 설치된 중학교 배정을 원할 경우에는 당해 학교 특수학급 정원 내 우선 배정을 하며 특수학급이 없는 중학교에 배정을 원할 경우 거주지 중학군에 속하는 최근거리 중학교 우선 배정을 합니다. 지체장애인 배정의 경우 중증질환 등 심각한 질환으로 인해 학교 통학에 장기간 어려움이 예상된다고 심사 판정받은 자입니다. 학교의 중증질환으로 인해 장기 병가를 쓴 학생 등에게는 미리 해당 지침에 대해 고지하여 해당되는 학생이 심의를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곧 해당 지체장애인 배정 원서 접수와 관련된 공문을 보내드릴 예정이며 반드시 모든 학생에게 해당 내용을 공지하여 심사를 원하는 학생이 누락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학생들은 증빙서류 제출 후 고양교육지원청 특수교육위원회에 의뢰하여 심의를 통해 확정받아 대상자가 일근거리 지망한 중학교에 선배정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체육특기자, 특수교육 대상자, 지체장애인 배정자들은 추후 프로그램에 해당 학생을 입력 시 공문으로 선배정 통지된 중학교명을 제일지망에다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국가유공자 자녀의 경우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제오 조에 명시된 국가유공자의 자녀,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오 조에 명시된 독립유공자의 손자녀가 대상자가 됩니다. 중학교 신입생 입학정원의 삼 퍼센트 내 거주지 중학군에 속하는 희망중학교로 우선 배정하며 경기북부보훈지청에서 선정된 대상자를 공문으로 송부해드릴 예정으로 프로그램의 희망중학교를 제일지망교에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배정원서에 보훈번호 확인자 서명 또는 도장이 누락되지 않도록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자녀 가구 자녀 배정의 경우 자녀가 세 명 이상의 가구가 대상입니다. 이 다자녀 가구 배정 시 유의하실 점은 형제 자매 남매와 동일 중학군에 재학이 가능해야 하므로 현재 중학교 삼 학년인 손위 자녀 가진 가정이나 첫째 자녀에는 해당되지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다자녀 가구에 해당되는 학생들은 형제, 자매, 남매가 재학 중인 학교로 우선 배정을 합니다. 원서 작성 시 다자녀 가구 자녀 배정 대상자 누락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확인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타 배정 대상자의 선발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기타 배정은 학교폭력 피해 학생 및 가해 학생 배정과 쌍둥이 자녀 배정이 있습니다. 학교폭력 피해 학생 및 가해 학생의 배정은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이십 조의 규정에 의해 전학 조치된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이 대상입니다. 이 경우 피해 학생이 입학할 학교 우선적으로 배정하며 가해 학생은 중학교의 경우 인근 중학군에 배치 가능한 학교에 배정하고 중학군은 피해 학생이 배정받은 학교를 제외한 지망순위에 따라 배치 가능한 학교에 배정하고 있습니다. 중학교 학생의 경우 참고 일의 표의 기준에 따라 A그룹은 B그룹과 C그룹은 D그룹, E그룹은 F그룹, G그룹은 H그룹과 서로 교차하여 배정합니다. 이 기준은 중학교 가해 학생 배정에 따른 통합구역 및 배정 순위를 준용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쌍둥이 자녀 배정 대상자는 동일 학교로 배정을 희망하는 쌍둥이, 형제, 자매, 남매가 됩니다. 쌍둥이 형제, 자매, 남매를 묶어 학교군 내 지망순으로 동일 학교로 배정합니다. 중학군 내의 모든 중학교의 지망을 동일하게 작성하여서 같은 학교로 배정합니다. 다음은 마을과 함께하는 혁신학교 배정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혁신학교 배정은 올해부터 지침에서 삭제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서정중학구, 덕양중학구 공동학구 지정의 근거였던 마을과 함께하는 혁신학교 사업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일로 종료되어 공동학구가 해제됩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학년도 서정초 졸업 예정자까지만 한시적으로 공동학구를 적용하여 덕양중으로의 진학이 가능합니다. 대상은 서정초의 중학교 신입생 배정 대상자 중 해당 통합구역 내 거주자입니다. 혁신학교 사업에 따라 서정초의 졸업 예정자들은 공동학구인 서정중학구와 덕양중학구 중 한 곳만을 선택하여 지원할 수 없고 중학군 배정 방식을 일부 준용하여 선지원 후 추천 방식으로 배정합니다. 방법은 서정중과 덕양중을 하나의 학군으로 가정하여 이지망까지 작성합니다. 학생이 일지망으로 지원한 학교가 서정중일 경우 전원 서정중에 배정되고 일지망으로 지원한 학교가 덕양중일 경우 기존 덕양중학구 내 배정인원을 제외한 여유 정원 내에서 추천 배정하게 됩니다.
거주지가 고양시 중학군 지역이 아닌 관외 배정 지원자는 고양교육지원청으로 임시 관리하며 관외 거주지 관할 교육지원청의 재배정 원서 접수기간에 직접 재배정 신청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면 됩니다. 관외 배정 대상자이더라도 원서는 모두 작성해 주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음으로 배정원서 접수 및 입력 요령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접수기간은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십칠 시까지이며 지침 예순세 쪽의 초등학교별 배정원서 접수 일정표에 따라 학교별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제출 장소는 고양교육지원청 삼 층 영상회의실이며 장소의 변경이 있을 시 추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 및 학부모에게 원서 접수기간 이후 지망순위 변경 불가함을 안내해 주시고 지원자의 주소가 희망중학교의 중학구 또는 중학군과 일치하는지 여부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망순위의 학교명이 각 중학군에 해당하는 학교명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하며 중학군에 해당하는 학교를 중복 없이 모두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지원자가 학교에 제출하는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원배정 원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위탁 제공동의서, 주민등록표 등본, 학생 학부모 확인서, 그리고 중학군 지원자에 한해 주민등록표 초본, 기타 선배정 대상 서류 등이 있습니다. 주민등록표 등 초본은 거주지와 거주기간을 확인하신 후 배정원서를 작성 완료하시면 개인에게 반환해 주시면 됩니다. 학교에서 교육지원청에 제출하는 배정원서, 구비서류는 지침 열네 쪽과 열다섯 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서류들 중 학생 학부모 확인서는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일 년간 보관하는 게 원칙이지만 현 재적교 중학교나 실거주지가 다른 경우에는 학부모 확인서의 사본을 첨부하여 주시면 됩니다. 학교에 다자녀 가구 지원자가 있을 경우에는 형제자매 남매의 재학증명서, 주민등록표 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등을 추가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지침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원자의 전출 등 변동사항에 따라 배정원서 이관 및 배정원서 파기 요청을 하여 누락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유의 부탁드립니다. 원서 묶는 방법에 대해서는 하기 내용과 지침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정원서는 수기로 작성 및 수정하지 않으며 원서 입력란에 펜, 수정 테이프 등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원서 최종 출력물의 지원자와 보호자의 서명을 받을 경우에는 이미 서명이 아닌 정자 서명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안내 부탁드립니다. 또한 현 주소는 주민등록표 등본의 실거주지에 일치 여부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실거주지는 원서 접수 시작 전일을 기준으로 실제 거주하는 주소지를 뜻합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내용처럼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주소가 변동되는 사항이 있다면 미리 확인하셔서 작성 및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위탁 제공 등에서 학생 학부모 확인서 원본은 학교에서 일 년간 보관해 주시고 사본은 교육지원청에 요구 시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재적교 학군과 실거주지가 다른 경우에만 교육지원청에 사본을 같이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주민등록증 초본은 거주지와 거주기간을 확인하여 원서 작성을 완료한 후 반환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원서 작성 시 위장전입이 발생하지 않도록 적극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거주기간 확인 시 주민등록 초본을 참고하셔서 중학군 내 전입한 연, 월을 정확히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관내 택지개발지역 등 삼백 가구 규모 이상 개발 사업에 따른 공동주택에 한해 원배정 접수 해당 전월부터 입주 시기가 시작되는 입주예정자나 당해 학년도 입주예정자 중 이 지역의 배정을 원할 경우 입주예정 확인 증명서 및 아파트 분양계약서를 첨부할 경우만 입주예정지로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신규 개발로 인한 입주자입니다. 이 경우 저희가 배정원서 상의 보호자 한 명만을 기재하게 되어 있는데, 원서상 작성된 보호자와 계약자와 일치되지 않는 경우 계약자가 학생의 보호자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힘들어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추가 서류로 제출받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행정 절차가 추가로 소요되지 않도록 웬만하면 보호자와 계약자는 처음부터 일치시켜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학교의 희망 현황은 학군 내의 모든 학교를 빠짐없이 입력하셔야 되며, 일련번호의 경우 초등학교 번호, 학급번호, 출석번호 순으로 자동 입력됩니다. 또한 학교에서 서류를 제출해 주실 때 모든 사본 서류에는 원본 대조필을 반드시 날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의 경우는 학교생활기록부를 확인하여 전학년도 또는 전전학년도에 중학교에 배정된 사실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학생의 개인정보가 노출되는 일이 없도록 해당 내용을 각별히 유념하여 절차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컴퓨터 추첨 일정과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금요일 십사 시 삼십 분 고양교육지원청 삼 층 대강당에서 입학추첨관리위원, 중학군별 초등학교장 대표, 중학군별 초등학교 학부모 또는 학생대표 및 관심 있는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컴퓨터 추첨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전산 처리 용역 업체에서 만든 추첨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컴퓨터로 시행하며 모든 지원자의 여섯 자리 일련번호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한 후 추첨을 하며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의 추첨 시작번호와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의 추첨 간격번호를 정하여 추첨합니다. 시작번호는 중학군별 일 개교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대표분이 추첨해 주시고 간격번호는 중학군별 일 개교 초등학교 학부모 또는 학생 대표가 추첨하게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을 다음과 같은 예시를 통해 설명드리면 추첨 시작번호가 일, 추첨 간격번호가 이십일인 경우는 일 번부터 간격번호 이십일 번으로 일, 이십이, 사십삼 번 순으로 학생이 배정되게 됩니다. 배정의 결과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 목요일 열 시에 각 초등학교에서 중입배정 프로그램을 통해 출력 및 검토하실 수 있으며 배정학교의 발표는 같은 날 십오 시로 학생들에게 배정 통지서를 교부해 주시면 됩니다. 시간을 반드시 엄수해서 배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학교 예비 소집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 열 시로 배정받은 중학교에서 할 예정이며 이에 따른 신입생 입학 등록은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추후 예비 소집 일정을 십구일에 진행 불가능한 학교가 있을 경우 공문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재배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재배정 대상은 고양교육지원청 이외 지역에서 중학교 배정을 받고 재배정 원서 접수 마감일까지 고양시 관내 중학군 또는 초등학교 통합구역으로 거주지를 이전한 자, 고양교육지원청에서 중학교 배정을 받았고 재배정 원서 접수 마감일까지 고양시 관내의 다른 중학군로 거주지를 이전한 자, 해외에서 귀국한 자로 고양교육지원청 관내 초등학교의 재취학자, 특별재배정 신청자가 그 대상입니다. 재배정 대상자 중 특별재배정 신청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상자로는 특수교육 대상자, 학교폭력 피해자, 가정폭력 피해자로 특수교육 대상자의 경우 특수교육 대상자인 형제자매와 같은 학교 또는 다른 학교에 배정되어 다른 학교 또는 같은 학교로 재배정 신청한 자를 뜻하며, 학교폭력 피해자의 경우 원배정 때 가해자와 같은 학교에 배정되어 재배정을 희망할 경우 인근 중학군 학교로 참고일에 따라 배정하게 됩니다. 이때는 신청자의 피해 사실이 기록된 출신학교 학교폭력대책위원회 회의록 등 증빙서류 사본 일부 및 출신학교장의 확인서 일부를 제출해야 합니다. 가정폭력 피해자의 경우는 시설 입소자일 때는 출신 학교장의 확인서 일부, 입소사실 증명서 및 법인 등록증과 일부를 제출해야 하며 시설 비입소자의 경우 출신 학교장의 확인서 일부를 제출해야 합니다. 특별교육 대상자의 경우 형제, 자매와 다른 학교를 희망할 경우 컴퓨터 추첨하여 재배정을 하지만 같은 학교에 배정될 경우 다음 지망교 순으로 배정합니다. 반대로 형제, 자매와 같은 학교를 희망할 경우 거주지 중학군에 속하는 희망중학교에 우선 배정합니다. 가정폭력 피해자의 경우 컴퓨터 추첨으로 재배정하되 같은 학교에 배정될 경우 다음 지망교 순으로 배정하게 됩니다. 일반 중학군 재배정 대상자의 경우 거주기간 순위 배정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일반 중학군 재배정 대상자는 지망근 거리교 순위 추첨 순으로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재배정에 있어 앞서 제시되지 않은 사항의 경우는 원배정 방법을 준용하며 특별 재배정 신청자의 경우 중학교 배정 인원에 비해 희망자가 많을 경우 컴퓨터 추첨에 의하여 배정 대상자를 정하게 됩니다. 재배정 원서 접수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월요일부터 이월 오일 목요일까지 접수를 받으며 장소는 고양교육지원청 지하 일 층 회의실입니다. 재배정 결과 발표는 이월 십삼일 금요일 십사 시에 지원자 개인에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며 각 학교의 재배정 결과 공문을 발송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월 십삼일부터 이십일까지는 재배정 신입생 등록 기간입니다. 재배정 구비서류의 경우 지침 스물네 쪽을 참조하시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재배정 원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위탁, 제공동의서, 주민등록표 등본, 학생 학부모 확인서, 배정통지서 원본, 배정포기 확인서가 있습니다. 특별 재배정 대상자를 제외한 재배정 대상자는 관외에서 관내로 전입 또는 관내에서 다른 중학교로 전입한 경우와 관내에서 관외로 전출하는 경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관외에서 관내로 전입 또는 관내에서 다른 중학군로 전입한 경우는 원소속 초등학교에서 재배정 원서 및 배정포기서를 작성하여 교장 선생님의 직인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 이후 배정받은 중학교의 배정포기서를 제출하시어 배정포기 확인서를 학부모님께서 수령하시고 앞서 설명드린 구비서류를 지참하여 학부모님께서 교육지원청 방문 후 재배정 원서를 접수하시면 됩니다. 관내에서 관외로 전출한 경우 반드시 전출 예정 교육지원청의 원서, 양식 및 구비서류 문의 후 작성하도록 안내해 주시면 됩니다. 위 상황에서 학교 직인 및 확인이 필요한 경우가 많으므로 재배정 대상자가 있는 경우 미리 확인하여 안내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침 이십사, 스물다섯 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배정 원서 작성 시 유의사항으로는 관내 초등학교 출신자 및 타 시군교육지원청 초등학교 출신자는 해당 초등학교에서 원서 작성 후 초등학교장의 직인을 날인하여 재배정 신청자의 학부모가 고양교육지원청에 직접 방문하여 접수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또는 보호자께서 재배정 중학교에 등록한 후 출신 초등학교로 재배정 학교명을 통지하여 출신 초등학교에서 추후 진학 및 진급 처리에 착오가 없도록 해야 함을 안내해 주시기 바라며, 타 지역으로 전출하는 학생은 등록된 중학교의 전출 사실을 통보하여 배정 통지서를 수령하고 타 지역 교육지원청으로 재배정 원서를 제출하도록 안내하시면 됩니다. 또한 원서의 기록 내용이 허위로 확인될 때에는 원배정교로 복교하게 됨을 안내해 주시기 바라며, 원배정 후 동일 학군 내에서 거주지 이전하신 경우에는 재배정 대상이 아님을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